끝나고 먹는 급식 두 개. <laughs> 제가 이 학과에 오게 된 이유는 제가 근데 왜 왔지? <laughs> 본인이 우리 학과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제가 방사선학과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질병에 대한 핵심 같은 것을 알아보고 싶고 방사선학과를 지원하게 되었어요. 본인이 남들 봐도 하긴 하지만 땀을 뻘뻘 흘리
그래서
아니야, 엄마 여기 말고 다른 데도 하나 있어. 아, 너무 떨린다. 면접을 본다. 어떡하노. 엄마, 근데 오늘 봐도 내일 봐, 내일도 보고 그 다음날도 보는 거 알지?
음, 음.
그래서 오늘 집에 오는 길에 내일 거 준비 좀 해야겠어, 그러면.
내일은 어디 학교냐?
내일은 제가 이 학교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럼 어떻게 할까, 엄마?
똑같은 말이야. 어, 취업률이 높아서 그랬다 그래.
어.
그러면 다른 거 빼고.
평소에 보건계열에 관심이 많았던 학생이고
아니, 학생이고는 빼고. 니 그걸 학생이면 네 소린데.
<laughs> 아, 교복이 나, 교복이 나은 것 같아. 진심. 안녕히 계세요. 제가 면접을 보고 왔는데요. 와, 막 떨고 떨어서 그냥 완전 말아먹었지만 괜찮아요. 학교에서 음료수하고 이걸 줬어.
지나가면서 이렇게 동아리 홍보 활동을 존마팅. 아, 진짜 너무 떨렸다. 수고했다. 나의 패션. 맛있는 음식까지 줘주는 이 대학교. 역시 good good good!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이 면접이 아니야. 분명 나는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너무 떨었던 나머지 구강감자를 떨고 너무 우아하게. 네 번째 핵심이요. 할 말은 다 했다. 오 번 자신감은 충분하다. 여기서 이거랑 꽃도 어? 이렇게도 주고 또 주고 이거 홍보대사님께 받았고, 음, 나 집 가서 먹어야지. 물론 제가 이거 면접 하나로 끝날 애는 아니죠. 내일도 면접, 하나 더 면접 가서 또 면접을 해야 되는 이런 인생. 너무 즐겁고 재밌다. 하하. 재밌구만. 진심 오늘 느낌 봐. 여러분, 대면 면접은 진짜 진짜 힘들어요. 진짜 너무 떨리고 말을 그냥 못하겠지만, 하지만 거기서 면접관분께서 열심히 준비하셨다고 하셨어요. 진짜 제가 수도 없이 계속 계속 말을 꺼내고 그랬습니다. 근데 살짝 이 학교는 너무 상향이어, 과도 상향이어서 이제 면접부터 이제 감사합니다. 꼭 들어가겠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면접은 여기서 끝. 마라탕을 먹을 거. 케이 고삼의 일상, 마라탕을 먹는다. 하하하하하. 오늘은 면접을 봤다. 내일도 볼 거다. 내내일도 볼 거다. 투 중간계.